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어서오세요. 홍남파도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나이사 미션 클리어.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룬이 나와. 아주라 형님 그 인간매 참 지렸습니다. 아이고, 미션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나온다고? 나왔으니까 형님 것도 바로 으뜸 뜨겠죠. 바로 가면 되겠다. 백스, 백스, 로자죠. 백스, 백스, 로자. 갑니다. 15 리뎀션 400 증된 기원. 15 리뎀션 400 증된 기원. 갑니다. 백스, 백스, 로, 자. 갑니다. 팔라딘은 다릅니다. 갈게요. 3, 2, 1. 제발. 차. 됐네, 됐어. 와, 상급이네. 14 리뎀션에 400 증댐이 max인데 390이 나와버렸어요. 와, 상급이다. 야, 너무 축하드립니다. 나이사, 나이사. 너무 축하드립니다. 와.
Arise, Diablo, Lord of Terror.